미야모토 무사시는 일본의 검객, 사상가, 전략가, 작가, 낭인으로 예순한 번의 결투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은 것으로 유명하다. 또한 뛰어난 예술가이기도 하여 그림, 조각, 서예 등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무사시는 천오백팔십사 년 일본 하리마 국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신멘 다케조, 어머니는 야마모토 와카였다. 무사시는 어려서부터 검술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으며 십삼 세 때부터 아버지에게 검술을 배우기 시작했다. 무사시는 십육 세 때 아버지와의 결투에서 승리하여 독립을 하게 된다. 이후 무사시는 전국 각지를 떠돌며 검술의 고수를 찾아다니며 결투를 벌였다. 무사시는 결투에서 항상 승리하여 무패의 검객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다. 무사시는 천육백사 년 이십일 세의 나이에 교토에서 열린 요시오카 가문과의 결투에서 세 명의 요시오카 가문의 검객을 모두 쓰러뜨림으로써 전국 최고의 검객으로 인정받게 된다. 이후 무사시는 에도 시대 초기의 정치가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가신으로 활동하기도 했다. 무사시는 천육백사십삼 년 구마모토의 사사키 무네시게와의 결투에서 승리한 후 육십일 세의 나이에 구마모토에서 세상을 떠났다. 무사시는 검술뿐만 아니라 사상과 전략에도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무사시는 자신의 검술과 사상을 바탕으로 고린노쇼라는 책을 저술했다. 고린노쇼는 검술, 전략, 사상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무사시의 생각을 담은 책으로 일본의 전통 무술과 사상에 큰 영향을 미쳤다. 무사시는 일본의 대표적인 검객이자 사상가, 작가로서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다. 미야모토 무사시가 남긴 무사 명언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어떤 적도 이길 수 있다. 이 명언은 마음의 평정과 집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싸우다 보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이 명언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마라. 항상 배우고 노력해야 한다. 이 명언은 겸손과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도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말고 항상 배우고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래야 진정한 강자가 될 수 있다. 이 명언은 겸손과 배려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타인과 조화를 이루고 진정한 강자가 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승리도 패배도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싸웠느냐 하는 것이다. 이 명언은 승리와 패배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을 중요시하는 정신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승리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싸우는 정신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굴하지 않는 강한 정신력을 가져야 한다. 이 명언은 강한 정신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강한 정신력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이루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진정한 무사는 자신의 의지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 명언은 자유와 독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무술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이다. 이 명언은 무술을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로 여기는 정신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무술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무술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지 타인을 해치기 위한 수단이 아니다. 이 명언은 무술의 본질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무술은 폭력을 정당화하는 수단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무술은 평화를 위한 도구이다. 이 명언은 무술의 이상적인 가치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무술은 폭력을 막고 평화를 지키는 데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미야모토 무사시의 무사 명언은 삶의 지침으로 삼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과 정신을 단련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진정한 무사의 정신을 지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사시의 무사 명언은 단순히 검술을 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 도움이 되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가지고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살아가고 무술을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로 여기는 자세를 가진다면 진정한 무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사시의 무사 명언을 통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야모토 무사시가 남긴 무사 명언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어떤 적도 이길 수 있다. 이 명언은 마음의 평정과 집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싸우다 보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이 명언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마라. 항상 배우고 노력해야 한다. 이 명언은 겸손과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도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말고 항상 배우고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래야 진정한 강자가 될 수 있다. 이 명언은 겸손과 배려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타인과 조화를 이루고 진정한 강자가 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승리도 패배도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싸웠느냐 하는 것이다. 이 명언은 승리와 패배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을 중요시하는 정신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승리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싸우는 정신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굴하지 않는 강한 정신력을 가져야 한다. 이 명언은 강한 정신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강한 정신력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이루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진정한 무사는 자신의 의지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 명언은 자유와 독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무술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이다. 이 명언은 무술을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로 여기는 정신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무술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무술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지 타인을 해치기 위한 수단이 아니다. 이 명언은 무술의 본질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무술은 폭력을 정당화하는 수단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무술은 평화를 위한 도구이다. 이 명언은 무술의 이상적인 가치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무술은 폭력을 막고 평화를 지키는 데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미야모토 무사시의 무사 명언은 삶의 지침으로 삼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과 정신을 단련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진정한 무사의 정신을 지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사시의 무사 명언은 단순히 검술을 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 도움이 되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가지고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살아가고 무술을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로 여기는 자세를 가진다면 진정한 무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사시의 무사 명언을 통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